안녕하세요. 한국에서 달리는 독한아재입니다. 7월 27일 일요일 새벽 조깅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엄청 덥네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서울 낮 최고 기온이 38도까지 올라갈 거라는데 지금 새벽 기온이 벌써 29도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가자! 1.5km 달려와서 정릉천에 진입했습니다. 현재 시간 4시 57분, 5시가 조금 못 되어서 하월곡 복개교 통과하고 있습니다. 현재 달리는 심박수는 125. 6분 페이스로 편안하게 조깅을 시작했습니다. 슬로우 조깅, 회복 조깅, 리커버리 조깅. 자, 여기서 길을 건너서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자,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자, 여기도 코스가 이렇게 좋습니다. 3km 6분 25초. 이번 주 총 달린 거리가 89km입니다. 이번 주말까지, 그러니까 오늘까지 100km를 달려보겠습니다. 달리기 할 때 보면 가끔 가슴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달리시는 분이 있는데요. 가슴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달리면 턱이 들리고 몸이 뒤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좋지 않은 자세, 비효율적인 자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슴을 내밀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밀어보시기 바랍니다. 상체는 세워주시고요. 골반 위에 상체는 중립적으로 코어 힘을 사용해서 상체를 세워주시고 그 자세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Good morning 자세라는 게 있습니다. 운동할 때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주는 자세가 있는데요. 마치 안녕하세요 인사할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것처럼 그런 자세인데, 원리는 그런데 엉덩이를 그렇게 깊이 빼지 말고 달리기 할 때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살짝만 뒤로 밀어줍니다. 상체 기울기는 겉으로 나타나는 결과물이에요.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돼요. 우리가 무게중심을 잘 활용해서 효율적인 자세를 갖추게 되면 상체는 앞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됩니다.
운동 자세가 그래요. 운동을 할 때는 항상 운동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자세들이 있거든요. 상체가 꼿꼿이 서 있는 것보다는 살짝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이 모든 운동을 할 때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그 자세를 겉모습만 보고 따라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오해들과 서로 의견 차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지금 저는 6분대로 달리고 있지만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준다고 생각을 하면 마치 오리궁둥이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오리궁둥이가 뒤로 톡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 달리기의 중심이 엉덩이에 있습니다. 그 엉덩이를 오리궁둥이처럼 뒤로 살짝 빼주면, 그리고 그 상태로 상체를 복근의 힘, 코어의 힘을 사용해서 상체는 세워지고, 상체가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돼요. 상체는 배꼽 단전의 힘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서 있는 느낌이 꼿꼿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엉덩이를 빼주면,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직접 해보고 실기로 느껴보셔야 합니다. 상체를 세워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만 오리궁둥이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상체가 정말 살짝 앞으로 기울게 됩니다. 바로 이 자세를 썬코치님이 말씀하시는 거고, 과하게 앞으로 숙여서 달리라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엉덩이 위주의 둔근 달리기가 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 몸에 근육들이 많이 있는데요. 마라톤 같은 장거리 달리기를 할 때는 큰 근육, 엉덩이 같은 큰 근육을 사용해야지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근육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힘을 오랫동안 낼 수 있거든요. 큰 근육을 사용하려면 이런 자세를, 정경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달리기를 할 때 정경 자세를 만들어줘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정경 자세를 만들어줄 때 제가 느끼는 그 감각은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주는 느낌, 오리궁둥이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고 또 어떠셨는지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엉덩이 근육이 우리 몸에서 가장 오랫동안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근육 부위거든요. 그래서 장거리 달리기에 둔근을 사용할 수 있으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둔근의 힘을 중심으로 달리기를 하게 되면 그 외에 둔근 이외에 다른 근육은 에너지 소모를 아낄 수가 있다는 얘기죠. 평소에 지금과 같이 조깅을 할 때 이 자세를 천천히 달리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몸에 힘을 풀고 상체를 세우고 엉덩이를 살짝만 오리궁둥이를 만들어주고 달리면서 둔근의 느낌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때 팔다리에 힘이 얼마나 빠지는지, 팔다리는 스윙과 롤링만 해주고요. 팔다리 중심이 아닌 엉덩이 중심으로 무게중심이 느껴지는지, 힘의 중심이 느껴지는지 확인해 하면서 조깅을 하면서 이 자세를 만들고 연습하는 거예요. 오늘은 엉덩이 달리기, 둔근 달리기, 엉덩이의 힘을 중심으로 달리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배워가는 과정이지만 이 배워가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이소. 가자! 서울에 이렇게 많이 현대적으로 개발된 부분들도 참 멋있고 좋지만, 제가 99년까지 한국에서 살다가 독일로 갔는데요. 그때 당시 제가 기억하는 서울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모습을 제가 기억하고 독일로 갔거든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남아있다는 것이 참 좋네요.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인 정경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오리궁둥이를 만들어주고 달리면 좋은 점이 과도한 보폭, 지나치게 큰 보폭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엉덩이를 뒤로 빼고 달리면 지면을 밀고 난 후에 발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 발이 자신의 몸 중심 아래에 딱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발을 앞으로 뻗으려고 해도 뻗기가 힘들 겁니다. 정경 자세와 엉덩이 뒤로 밀기를 한 다음에 턱을 당겨서 시선을 아래로, 생각보다 시선이 정면보다 아래로. 오, 트레일 러닝을 신고 오길 잘했네요. 1년 만에 다시 와보니까 이곳이 더 확장공사가 완료가 됐네요. 어디까지 연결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정릉천 끝에서 끝까지 다 달려서 왔고요. 종암 박스파크가 나오고 도심으로 연결이 됩니다. 멋져요. 정릉천 완전 개통 축하드립니다. 조깅 코스로 100점 만점 퍼펙트. 노면도 좋고 풍경도 좋고 주로 환경도 좋고 달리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정릉천에 달리러 어디서 목마교 초록불이 켜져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신호등 질주. 차 안 오는지 잘 보고. 도심에서는 이런 식으로 질주해주면 재미도 있고 운동도 되고. 질주. 세 번째는 약간 오르막 질주.
11km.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55분입니다. 새벽을 일찍 시작하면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다 마치고 하루를 길게 보낼 수 있고요. 오늘 낮 38도 더위에서 도저히 운동 못합니다. 물론 실내에서 트레드밀을 달릴 수 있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오면 바깥에서 즐겁게 달릴 수 있습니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주말 되시면서 화이팅 하십시오. 내일 만나요. 안녕.